그렇지, 잘했네.
오, 들어갔다.
지금 좀 움직여라. 천천히 움직이고 있어. 쌤, 대표 어디 있어요?
코치님 여기 있어요.
아, 그래요? 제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유자차인데요?
어, 유자차.
저 유자차 아닌데? 아,
어, 그래요?
유자차 왜 두 개예요? <laughs> 황유주. 어, 단우.
지효라.
야, 잠깐만, 이윤건 뭐야? 빨리 너가 뒤에 있어야 돼. 저 형 엄청 빨라. 저 형 이제 엘리트반 갈 수도 있어.
아이고.
쫓아가야 돼, 쫓아가야 돼, 윤건. 쫓아가자. 오케이, good. 쌤, 애들 조끼 좀 갈아입으라. 다 빨간색. 괜찮아? 우리 애들 괜찮아? 네, 괜찮아요, 그럼. 자, 뛰자, 뛰자, 뛰자. 준비들 안 해. 홍유주, 끝까지 안 해. 끝까지 해. 가자, 뛰어. 유주 압박 나와야 돼. 늦어 계속. 조금만 안으로 가, 진우야. 윤건이 옆에 붙어도 돼. 상대가 없으니까. 단우.
이거 설명 반발
황유주 공피하면 어떡하냐?
가야 돼, 단우야. 너 수비 상황이 전혀 안 된다, 근데 미드필더가. 너무 생각이 많아요. 쉽게 하세요. 아, 좋아. 아, 나이스 패스 신. 단우야, 위치가 아니잖아. 너 공격수야. 더 내려가. 제가 볼게요. 득점! 그렇지. 아. 선생님, 쟤 좋아. 너무 좋은데, 저. 운동신경. 단우 수비 상황이 전혀 안 되네. 그렇지, 기억, 오케이. <clears throat> 지유라, 저기 가 있으면 돼, 안 돼? 가 있으면 돼, 안 돼? 뛰어 들어가는 액션이잖아, 그지? 그지? 이해가 돼? 저기 가 있으면 안 돼, 알겠어? 어. 골킥 윤건이가 저기까지 나오지도 않고, 우리 아직, 그지? 네가 뛰어 들어갈 상황을 만들면 돼. 뛰어 들어갈 상황. 뛰어 들어갈. 그렇지, 오케이, good. Good. 단우 쫓아가기로 했다. 단우야. 골킥. 단우야. 서. 자꾸 뭘 그렇게 힘들게 축구해. 경기 흐름 좀 읽어. 그래. 얼마나 쉬워. 같이 가자, 아빠. 같이 가자, 이거. 같이 가자. 편하게 주지 마. 정유주. Good. 기억. 시은이 여행 갔어요.
어, 잡아. 아이고.
단우도 슈팅 좀 해보자. 오늘 하잖아, 그지? 계속 하잖아. 어떻게 가져갈 거야?
가끔 진짜 안 해요. 걔 잘해요.
괜찮아요.
보러 가요.
괜찮아요.
네. 잘한다고 이야기만 들어갖고 누군지 몰라요. 애들이 여기 멀쩡한 하는 애들이
아, 나는 밸런스를 하라고 얘기를 안 해. 신이나 주인이나. 내가 10년 거 11년이 되면 그게 나는 사실 힘들어. 마음이.
근데 마음
그치 그치. 먼저 저 하고 싶어요 이러면은 거절은 안 하는데
아, 먼저 제안하지.
제안하지 않으면은 난 절대 먼저 안 해요 얘기를.
근데 엘리트 하지 않았어? 정도.
해방이라 해방이라.
좀 더 올려.
그 1학년 때 했으면 난 뽑았어. 근데 엄마가 얘기를 안 하더라고. 그래서 아, 중등은 안 시키려나 보다. 그래갖고 저도 얘기를 안 했어요. 제 형이 할 거예요. 3학년 엘리트 같이.
아, 진짜?
네.
대표만 하면
얘기 내가 그래서 이쌤도 그러고 대표반이라도 얘기하라 했어요. 그래서 자리 있어요? 이러면서 얘기했었거든요. 지금 당장 없으니까.
지금은 없어.
네, 없다 했었어요.
아, 민서가 지금 <laughs> 너무 포지션이 아, 이걸 맞추는 건 좋은데 뭔가 축구머리가 있는 건 아니라서.
좋은데 한 번 차이만 해도 그렇죠.
네.
단우야, 고위치 아니다. 윤건아, 단우 기둥 좀 잡아 빨리. 얘 기둥이 자꾸 하나가 빠진다. 응? 묵직하게 있어야 되는데 가볍다. 그래. 약간 누구 느낌일까? 고반은
근데
네, 좀 힘파이기도 해서. 사이! 그렇지, 사이! 그렇지!
약간 옛날에 걔 같아.
근데 좀 결이 좀 달라.
달라?
원문 느낌이라. 어디에 느낌? 약간 얘랑 비슷한 것 같아. 엘리트 방에 좀 결이
아, 아, 연기.
연두색 거, 연두색 거. 네. 단우야, 더 내려가야 돼. 너 지금 공격수보다 위에 있어. 플레이. 얘 느낌도 좀 나요.
아이고.
단우 씨 따라가세요. 유주 말 안 해? 그렇지, 윤건이. 아, 아니야. 거기 내가 본 거 아니야.
오늘 엘리트로 안 나가요?
아, 나갈라 했는데 아, 모르겠어요. 아직 일정은 못 잡았어. 단우킴 나와요. 지호 가운데 미들 들어가. 일로 와 너. 봐, 서지호 봐. 어? 기본이 먼저 일단 지켜주는 게 기본 아니야? 지호 봐, 수비 전환하는 거. 어? 저 위치에 있어줘야지. 왜 자꾸 이빨이 빠지냐는 얘기가. 어? 지율이 옆에 있는 거는 유주여야 되고. 알겠어? 응?
지율이 옆에는 유주가 있어야 되고 너는 그 뒤를 받쳐주는 거야. 그 친구들의 뒤를. 알겠지? 지호 저 자리. 그리고 공을 네가 공격한테 공을 주고 그때 공격 나가도 늦지 않아. 알겠어? 너무 급해. 너가 막 뭘 해야 되겠다. 아니, 할 수 없는 자리야 사실 저 자리는. 뭘 하기가 어려운 자리야. 압박 들어오고. 윤건아, 쉽게 클리어해도 되잖아. 리턴 받으면. <coughs> 맞지? 이해돼? 너가 저기서 막 두 명, 세 명 뚫어서 막 골까지 막 또는 연결까지 엄청 어려운 거야 그거. 알겠지? 뭐 누군가는 그거 쉽게 해서 너도 막 아 이렇게 해봐야겠다 라고 하겠지만 사실 경기장에서 하는 게 어렵다. 알겠죠? 엄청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기본을 먼저 할 줄 알면 그 다음 두 개, 세 개 그 순서대로 올라갈 거야. 알겠지? 얘도 기억에도 지금 지키다가 결국 치고 나가는 거잖아. 그지? 너도 맨날 뒤에서 지키다가 볼 거 다 보고 이제 막 치고 나가잖아. 뭔 말인지 알아? 볼 거 다 보고 이제 여유 있게 하는 거랑 공격수 지역에서 공 딱 잡고 갑자기 하는 거랑 엄청 큰 차이라고. 알겠지? 뒤에서 조금 더 흐름을 읽어 경기를 봐. 내가 절로 치고 나가면 조금 더 편하겠네. 그런 걸 생각할 줄 알아야지. 유주 압박 약해. 빨빨 방향전에서 압박 들어가. 지호 위치 봐. 저 뒤에 받쳐주고 있지, 그지? 어? 저 앞에 애들이 할 건 하게 해주고 뒤에 흘러나온 거 하면 되잖아. 알겠어?
어,
받쳐주잖아 이렇게.
아이고.
플레이! 또 저기 커버까지 해주네 지호가 지금. 엄청 엄청 어려운 거야 저 커버가.
아,
알겠어? 저런 커버를 해줄 줄 아는 미드필더가 더 높은 평가를 받아요 항상. 윤건아, 좁은데 멘트를 계속 놓쳐. 알겠지? 뒤에 공격수가 있으면 너가 그 뒤에 있어야 돼, 공격수보다. 알겠어? 그것만 조금 더 생각해줘. 해요? 네.
시원도 받지 못해.
Good job.
가까이서 봐도.
가자, 질. 아이, good. 자, 뒤에 또 공격수 있네.
유주, 지율 자리 한 번만 바꿔봐. 좌우로 바꿔.
또 빼 있다가 압박 가자.
뛰어들어가자. 뛰어들어가야 돼 자꾸. 너?
앞에서 잘라줘.
봐. 보다 보면 내가 해줄게. 지금 느낌은 유주랑 할 것 같아. 알겠어? 응. 유주가 어떻게 뛰나 봐봐. 해야 할 때 딱 들어가줘야 되는데 계속 늦게 들어가고 있어. 기영아 쫓아가야 돼.
막아야 돼.
네, 지호 잘했어요. 괜찮아요, 그거. 앞! 유주 또 늦어. 이거 또 늦어. 아우, 쌤 좋다. 나이스다 이거. 이기요, 이기요, 이기요. 나와야 돼. 야, 강진우 골대 다 비워주냐?
지호 잘 봤어?
강진아 아예 그냥
몇 번인지 얘기해줘. 가면서. 그만 그만. 2번이래 2번.
윤건 멘트 생각해. 진우야 사람 거기 아니야 이제. 사람 아무나 막아 진우 그러면.
맞아.
우리 못하네.
나간 거 아니에요?
팀도 더 귀여워. 튀어나가 빨리 유주 그럼. 기영아 빨리 가자. 진우 살려가봐. 유주야 살려가. 앞.
가야지.
대표 뒤에 멘트.
헤이 시원아 안 되면 안 되죠.
Good 가자 이거 질. 그럼 같이 압박 가자. 두 명씩 더블로 가자. 그래. 네, 골킥. 골킥. 걱정이 싼 덤이다. 강진우 파이팅해. 알겠어? 걱정이 싼 덤이야 코치님이. 오케이 good. 득찬 득찬. 윤건아 조금만 앞에 먼저 봐봐. 뒤에서 알겠지? 그리고 쉽게 쉽게 논스톱으로 형들 보여 지금? 진우가 지금 너한테 리턴 계속 내주잖아 맞지? 그럼 그냥 그대로 논스톱 나가면 돼. 알겠어? 킥으로 알겠지? 감아서 오케이? 오케이 good.
바로 올려.
자, 수비 전환.
빨리 하세요. 늦었어요. 지호도 같이 커버. 진우 커버.
아이고.
오케이, 프리킥. 파울. 이기혁 프리킥. 이기혁. 아니야, 아니야. 때려봐, 기혁아. 자꾸 때려봐. 그래야 늘어, 너희도 킥이. 때려! 그래. 세컨!
민아 안 갈 거야.
쫓아가야 돼. 기혁 쫓아가야 돼. 수비 숫자 늘려줘. 늘려줘야 돼.
민아 골 잡고
코너킥.
가면서 얘기해줘.
오케이, 네, 잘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근데 변지율, 그거 너 자리야. 알겠어? 거기 너가 압박 빨리 갔어야 돼. 유주, 나와. 단호, 들어가. 원하는 게 뭐야? 너 하고 싶은 게 뭐야? 어?
공격.
공격. 뭐, 원하는 게 뭔데? 야, 골을 넣으면 슈팅을 해야 되고. 맞지?
해봤는데.
어. 주영, 킥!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지금? 어?
해봤는 거야.
골 넣는 거? 그러면은 드리블도 좋아야 되고 슈팅도 좋아야 되는데 그 과정이 없잖아, 계속. 그지? 과정이 엉망이야. 빨리 가자. 단우 앞 안 가? 앞 가면 되는데? 어, 돼.
몇 경기 남았어요?
네 경기 정도 남았어요.
지금 혼자 먹었잖아요.
쫓아가야 돼, 이거 쫓아가야 돼. 지호도 숫자 늘려, 단우도 숫자 조금만 늘려주자. Good. 윤관 침착, 고개 들어. 반, 반. 아유, 봅시다.
와, 와, 이걸 못 먹는다고?
킥! 그렇지, 강진우.
와.
잘했어. 단우, 오.
오케이, 반칙. 서지호. 어, 아니다. 이윤건. 이윤건 한번 찾아.
벽 두 명. 나 앞으로 더 앞으로 가야 돼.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벽 앞으로 더 가야 돼.
요즘 좀 많이 올라왔어. 엄청 많이 올라왔어, 요즘.
와.
오. 대회 뛰면서 원래 미드필더도 바빴거든. 요즘 좀 지고. 근데 이제는 경기 흐름을 좀 읽더라고. 뒤에서 막 수비 보다 보니까. 몰라, 코치님은. 그래. 자, 쫓아다녀야 돼. 쫓아가자. 뻗으면 안 돼. 뻗으면 끝이야. 그렇지. 지율이 가자. 앞 같이 가자. 그럼 지율이. 스로잉. 스로잉.
스로이!
네, 아니야. 대표. 한번 움직여봐. 아따, 홍유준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어? 앞만 봐도 수비 쪽인데. 아가. 어? 아유, 야, 나이스 패스다. 어떡해? 어?
우리는 진짜
골킥. 얘네 가요? 몇 시에요? 네, 쉴게요 그러면. 네. 9까지 할게요. 득점.
재밌어, 설마? 재밌어?
에이, 기억이 아쉽다 방금 플레이가.
정말 정말.